유동열의 스파이 세계 제구 회 KGB 미남계에 넘어간 노르웨이 총리 부인 베르나. 천구백구십삼 년 옛 소련의 비밀정보기관인 국가안보위원회 KGB 간부였던 두벤스키 장군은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육십오 년까지 세 번이나 노르웨이 총리를 역임한 에이나르 게르하르센의 부인인 베르나가 케이지비에 의해 포섭된 스파이였다고 폭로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미국의 군사정보 전문가 노먼 펄머와 토마스 앨런은 영국에서 스파이 백과사전이란 저서를 발간했다. 이들은 케이지비의 소장 파일을 추적하여 여러 사례 중 하나로 베르나의 스파이 활동을 책에 상세히 소개했다. 당시 케이지비의 비밀 공작 활동은 러시아 국립현대사 기록보관소에 소장되어 있는데 게르하르센 총리와 그 부인 베르나에 관한 기록이 무려 칠백이십일 쪽에 달한다. 베르나의 full name은 베르나 줄리 코렌 크리스티이다. 소련에서는 그들 발음으로 피오나라고 한다. 베르나는 천구백십이 년 노르웨이 오슬로에서 태어났다. 천구백삼십이 년 남편과 결혼하면서 이름이 베르나 줄리 게르하르센이 되었다. 그녀는 노르웨이의 유명한 노동당 정치인으로 이념적 성향은 사회주의에 우호적인 사회민주주의자였다. 제이 차 세계대전 후 국제 상황은 소련이 주도하는 바르샤바 조약기구와 미국이 주도하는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가 정치적 이념적으로 대립하는 냉전 구조였다. 당시 소련은 게르하르센 노르웨이 총리가 나토에 가입했지만 적극적이 아니며 소련에도 적대적이지 않은 사실에 주목하고 먼저 게르하르센 총리 부인 베르나를 포섭하기 위한 유혹 공작에 나선다. 스파이 세계에서는 미남계 공작을 통상 honeypot, 즉 꿀덫이라고 하는데 베르나가 여기에 말려든 것이다. 천구백오십사 년 가을 베르나가 노르웨이 당 청년단체인 프랑필킹겐을 이끌고 소련을 방문했다. 이때 그녀는 모스크바뿐 아니라 이란과 터키 국경에 있는 아르메니아 공화국의 수도 예레반을 방문했다. 케이지비는 이 기회를 이용해 예브게니 벨랴코프라는 젊고 잘생긴 요원을 청년단체와 베르나의 접대에 투입시켰다. 벨랴코프는 자신의 집으로 위장한 KGB 양가로 베르나를 초대해 포섭하는 데 성공한다. 여기에는 도청장치 및 적외선 폐쇄회로 티비가 설치되었고 그들이 벌이는 애정행각이 고스란히 녹화되었다. 베르나는 소련에서 귀국한 이후에도 벨랴코프에 대한 연정으로 잠을 못 이루었다. 당시 그녀는 세 자녀의 어머니였으나 게르하르센 총리와 나이가 열다섯 살이나 차이났다.
베르나는 남편을 설득해 천구백오십오 년 모스크바를 방문했고 당연히 그녀는 벨랴코프와 재회했다. 게르하르센 총리는 당시 나토 회원 국가 중 소련을 방문한 최초의 국가 지도자였다. 케이지비의 베르나 공작 코드명은 얀이었다. 케이지비는 얀 공작을 위해 요원 벨랴코프를 아예 노르웨이 주재 소련 대사관의 외교관 신분으로 파견했다. 베르나와 벨랴코프는 친밀한 접촉을 이어갔다. 그 결과 노르웨이의 나토에 대한 역할과 지위, 유엔에서의 역할, 국회의 권력구조 변화, 노르웨이의 정치 상황 및 유럽 관련국 정보들이 줄줄이 소련으로 건너갔다. 이들의 애정 행각을 찍은 사진 등이 케이지비 비밀 문서 보관소에 차곡차곡 보관되었음은 물론이다. 천구백육십 년 오월 일일 소련 상공에서 미국의 정찰기 유투기가 격추된 사건으로 미국과 소련 간의 긴장이 격화되었을 때 게르하르센 노르웨이 총리가 역할을 해 양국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다. 베르나와 벨랴코프의 관계는 삼 년 만에 케이지비가 벨랴코프를 모스크바로 소환하면서 막을 내렸다. 벨랴코프의 지나친 음주벽으로 보안 누설을 염려한 조치였다. 베르나는 천구백칠십 년 오십칠 세의 나이로 병사한다. 케이지비 두벤스키 장군의 증언에 의하면 당시 케이지비는 본부 청사 비밀 장소에 이례적으로 베르나의 빈소를 설치하여 그녀의 죽음을 애도했다고 한다. 이 사실만 보아도 베르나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알 수 있다. 베르나의 스파이 활동은 그녀가 죽은 지 이십삼 년 만에 케이지비 간부이자 얀 공작의 지휘자였던 두벤스키 장군의 증언에 의해 밝혀졌다. 이 증언은 러시아 국립현대사 기록 보관소에 소장된 기밀 해제 케이지비 비밀 파일로 확인할 수 있다. 노르웨이 국영방송인 엔알케이는 게르하르센 총리의 장남과 함께 러시아를 방문해 관련 기록을 열람했다. 비밀에 묻혀있던 베르나의 스파이 활동이 역사의 장으로 나온 것이다. 베르나의 사례는 스파이 세계에서 비밀은 영원히 존재하지 않는다는 교훈을 주었다. 이상은 자유민주연구원 민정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